여러분, 다육이세상 라니입니다. 제가 이벤트 했었, 아, 이벤트가 아니구나. <laughs> 죄송해요. <laughs> 제가 무료 나눔 했었지요. 어, 선착순으로 무료 나눔해서 다 마감을 했고요. 어, 죄송해요. 제가 무료 나눔 신청했는데 많은 분들이 그렇게, 어, 갖고 싶어 하실 줄 몰랐어요. 그래서 선착순으로 하다 보니까 먼저 제일 먼저 댓글 달아주신 분 순서대로 다섯 분이 됐거든요. 음, 제가 안, 말씀드릴게요. 명재경님이 일 번, 요 아이, 어, 됐고요. 그 다음에 백길운님 파스텔 이 번, 영사랑 다육님 우주목, 우주목, 윤미경님 우주목, 미스터 리차드님, 어, 우주목 이렇게 됐어요. 어, 요렇게 제가, 어, 댓글로, 어, 무료 나눔 신청된 부분 다시 한번 댓글로 달아드릴 테니까 확인하시고요. 고정 댓글에 제가 제 이메일, 어, 주소 있으니까 그쪽에다가, 어, 주소, 전화번호, 그리고 성함, 아, 성함은, 성함은 없죠? 성함. 성함 없는 분도 계시죠? 성함, 전화번호, 주소 이렇게 남겨주시면, 어, 제가 이번에는 무료로 나눠드린다고 했으니까, 어, 택배비 제가 부담하고 그냥 무료로 드릴게요. 그런데 다음에 무료 나눔 할 때는 택배비를 착불로 해야 되겠어요. <laughs> 무료 나눔을 많이 하다 보니까 많이 할 예정이라서 그냥 제가 그렇게 생각만 하고 있어요. 근데 한두 개 하면은 그냥 또 보내드릴 수 있는데, 어, 그거는 제가 조금 더 생각을 좀 해볼게요. 음, 제가 그렇게 하고 요거는 이렇게 돼, 이렇게 했고요. 어, 요렇게 무료 나눔은 요렇게, 어, 연락되는 대로 제가 주소하고, 어, 또 받아서 여러분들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무료 나눔 거는요. 무료 나눔은 잠깐 안녕 하고요. 자, 여기 무료 나눔 하고 남은 거 파스텔 제가 요 아이 하나 분갈이 할게요. 요 아이 하나 분갈이 할게요. 제가 조금 아담하게 키우는 걸 좋아해서 조금만 아담하게 키우려고요. 요 조그만한 분에다가 요렇게. 너무 크니까 걸이대에서 감당이 안 되고요. 자리 차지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는 아, 좀, 어, 화분도 무겁고, 화분도 무거운 데다가 자리 차지도 많이 하니까 제가 키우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조그마한 분에다가 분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배합토 넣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삼두로 있는 모양이라서 조금 찌그러져 있어요. 그쵸? 요러, 요렇게 삼두라서. 그래서 일단 심어 놓고 햇빛을 계속 보여주는 방향대로 보여주면서 모양을 제가 잡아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모양을 예쁘게 동그랗게 잡으려면 시간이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그래도 일단 이렇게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일단 요거 분갈이 하고 말씀드릴게요. 에코. 모자란 배양토 채워 넣고요. 어, 옆으로 다 흘리네. <laughs> 모자란 배양토 채워 넣고요. 이렇게 채워서 넣고요. 그 다음에 가는 마사 복토 해줄게요. 아, 요 아이가 제가 구입해 올 때 삼 두짜리 자연 군생이라고 해서 제가 드렸잖아요. 근데 두 개는 자연 군생인 것 같고 붙어 있었던 것 같고 하나는 따로 떨어져 있던 것 같아요. 어. 근데 이제 지금은 색이 좀 빠졌잖아요. 이렇게 색이 조금 빠졌는데 이게 여름에는 제가 오늘은 비교 영상, 요 영상에 옆에 사진 첨부 한번 해볼게요. 살구색, 핑크색으로 물들어요. 이 파스텔이란 아이가. 그러면 진짜 색깔이 여리여리하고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파스텔. 파스텔 요 아이가 너무 예뻐요. 작년, 작년 시월에 샀던 아이네요. 시월 이십일 날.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일단 꽂아놓고, 아, 너무 간촐해졌어요. 기분이 너무 좋아요. 요 아이 딱을 이제 달달 햇빛에 또 구우면서, 햇빛에 있던 아이니까, 어, 바로 햇빛으로 그냥 보낼 거예요. 내일, 오늘까지 그냥 있고 내일 햇빛에 보낼 거예요. <laughs> 햇빛에 원래 있던 아이였어요. 자, 이렇게 분갈이 했고요.
별로 그렇게 비싸게 주고 사진 않았던 것 같은데 또 싸지, 싸, 그렇다고 해서 싼 것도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파스텔이라는 아이 제가 분갈이를, 아, 이거를 이제 해체를 하다 보니까 안에 뿌리가 엄청 많았잖아요. 제가 이, 이 아이, 이 아이도 좀 해야 되겠어요, 분갈이를. 이 멀로잖아요, 멀로. 이거가 작년 팔월에 사가지고 어, 일월 달에 분갈이 했던 아이거든요. 근데 이게 시멘트 화분이에요. 그래서 엄청 무거워요. 그 걸이대에서 어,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는데 이게 화분이 얼마나 무거운지 진짜 팔이 떨어져 나갈 것 같은 거예요. 도저히 안 되겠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계속 분갈이를 해야 되겠다 해야 되겠다 싶었거든요. 그랬는데 아까 그 파스텔 보니까 분갈이를 안 하면 그렇게 막 뿌리가 꽉 차가지고 난리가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안 되겠어요. 이거 분갈이 해줘야 되겠어요. 그래서 일단 위에 있는 마사를 빼고, 요 마사는 이제 재활용해도 되니까 마사는 일단 빼고요. 요 아이 한번, 어우, 어, 너무 무거워요. 시멘트 화분이라서. 인, 인테리어 소품 굉장히 좋아 보여가지고 제가 샀는데, 어, 아, 도저히, 아, 에이구, 에이구, 아, 나오나 이제? 아이고, 너무 힘들어요. 오늘 또, 어제 또 얘가 비를 또 맞았어요. 소나기. 아, 우와, 대박이죠. 완전 대박이죠. 아, 됐다. 와, 완전 캤어요. 와, 우와, 정말 튼실하네요. 아우, 아, 대박. 이거 보, 이거 보이세요? 이거 뿌리 뜯긴 거? 우와, 우와, 시멘트 화분에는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막 뜯기는구나. 어, 너무 무거워요. 너무 무거워. 하, 멀찌감치 내다 버려야 되겠어요. 너무 무거워. 자, 이거 정리 좀 할게요. 아우, 이렇게, 요렇게 밑에 하엽들이 많아가지고, 아우, 참 잘 자랐네요. 참 잘 자랐어요. 그리고 아, 뿌리 정리를 조금 해줘야 되겠죠. 가위를 잘라줬으면 좋겠는데 여기 있다. 이렇게 잘라줄게요. 뿌리 정리. 이 여름에 왜 뿌리 정리를 하나 하겠지만 여기 잔뿌리들이 있어서 어, 굵은 뿌리는 구근이라고 해서 양분을 흡수하고요. 잔뿌리는, 이게 잔뿌리는 물을 흡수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잔뿌리가 여기 이렇게 있으면 잘라줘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잔뿌리가 있으니까, 네, 요거는 요렇게, 이렇게 멀로 너무 예쁘죠? 아, 예뻐라. <laughs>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거, 요 아이는 피어리스예요. 피어리스 작년 구월 달에 사가지고 여기다 분갈이를 그냥 했네요. 우와, 또, 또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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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게 할까? 아, 잠깐만요. 위에 복토한 마사 좀 뺄게요. 복토한 마사 좀 뺐어요. 복토한 마사는 신문지에다가 올려놓고 햇볕에 살짝, 와, 얘도 튼실하다. 햇볕에 살짝 이제 소독시켜서 복토하면 되거든요. 으, 얘도, 이것도 이렇게 뿌리가 요 안에 잔뜩 있어요. 우와, 대박. 요것도 정리할게요. 이렇게. 아, 그리고 뿌리도 살짝 정리해 줄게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어, 잔뿌리가 있어요. 잔뿌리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죠. 물을 흡수하고요. 굵은 뿌리는 영양분을 흡수한다고 했죠. 구근은. 음, 그런데요. 저도, 어, 배웠어요. <laughs> 자, 이렇게 하고 잠시만요. 이제 분갈이 해볼게요. 요 화분 제가 준비했어요. 어, 유약이 많이 발려져 있는, 발려져 있지 않은 화분이고 배수구멍이 <gasps> 엄청 크지요. <laughs> 제가 조금 네모난, 네모난 요렇게 화분을 좋아해요. 왜냐면 네모나니까 공간 차지를 많이 안 하더라고요. 자, 깔망을 넣고 그 다음에 굵은 마사 넣고요.
그 다음에 배양토, 배양토를 조금 넣을게요. 배양토 넣고, 그 다음에 요거 피어리스. 너무 예쁘죠, 피어리스. 아, 참. 달달 잘 구워졌죠? 아, 너무 예뻐요. 그쵸? 요 아이를 안착하고 화분에. 자, 아이고, 예쁘게 잘 자라길. 음, 어떤 분들 보니까 계피가루 여기에다가 넣고서는 분갈이 하면 뿌리 활-, 활착에 좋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도 한번 계피가루를 한번 사봐야 되겠어요. 계피가루를 어디 가서 사야 되나? 그것도 계피가루도, 엄마, 계피가루도 중국, 중국의 계피가루가 거의 대부분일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응? 물론 사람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또 사랑하는 아이, 아이잖아요. 얘네들이. 얘네들을 아무 계피가루나 중국산으로 할 수 없잖아요. 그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디서 구입해야 되지? 국산, 국산, 국산 계피가루를 어디서 사야 되죠? <laughs> 저기 유기농 마트, 초록 땡땡 마을 이런 데 가야 되죠? 그쵸? <laughs> 그쵸? 자연 땡땡. 요 위에다가 이제 복토 할게요. 가난마사로 복토. 어제 소나기를 조금 맞았어요. 그래서 입장은 괜찮아요. 요 아이는 뿌리를 잘라냈으니까 제가 며칠 적응을 한 이후에 밖으로 내보낼게요. 아, 너무 속 시원해요. 분갈이에서. 짠, 요렇게. 아, 너무 예쁘죠? <laughs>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 여기도 마사, 아니 마사랜데 이게 뭐야? 이게 뭐지? 아, 좀 큰 거 넣을게요. 구멍이, 구멍이 좀 커요. 큰 거 넣고, 굵은 마사 넣고, 망사 깔만 깔고 굵은 마사 넣고, 그 다음에 배양토 넣고 이번에는 멀로. <laughs> 멀로 예쁘죠? 멀로 안착. 아, 너무 예뻐요 진짜. 우리 집, 우리 집 이상하게 우리 집 아이들이 제 눈엔 제일 예쁜 것 같아요. <laughs> 어? 얘네들이 고슴도치가 아닌데 왜 자꾸 고슴도치 같은 마음이, 어? 고슴도치 같은 마음이 나오는지. 여러분들도 여러분들께 제일 예쁘죠? <laughs> 볼수록 되게 예쁘죠? 우리 집게 자기, 어? 여러분들 댁에 있는 것들 볼수록 사랑스럽고 예쁘죠? 어? 저만 그런 거 아니죠? <laughs> 저만 고슴도치 같은 거 아니죠? 다 그렇죠? 이렇게. 아우, 그 전에 그 화분은 무겁기도 하고, 그 시멘트 화분은 무겁기도 한데 흙이 또 많이 들어가고, 음, 원래 얘네들이 사이즈가 이렇게 작지 않았었어요. 조금 컸어요. 저희 집에 올 때. 근데 음, 그 둘레만큼, 시멘트 화분 둘레만큼 컸었거든요. 근데 제가 달달 구웠더니 사이, 달달 구워서 사이즈를 조금 줄인 거예요. 우리가, 어, 다육이를 초보님들 모르시, 고수님 영상 보시는 다육이를 키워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음, 이제 베란다 안쪽에서 막 쑥쑥 키우면 막 쑥쑥 자라잖아요. 그리고 화분을 굉장히 큰 데다가 심으면 그 화분 사이즈에 맞춰서 애들이 그 성장을 하고 또 잎이 또 배춧잎 되어 가는 것처럼 베란다 안쪽에서 키우면 그렇게 막 쭉쭉 크거든요. 그런, 그런데 이제 햇볕에 달달 구우면 요렇게 잎장이 오므라들면서 작아지면서 빛깔도 예뻐진답니다. 제 먼로 너무 예쁘죠? <laughs> 또 자랑질이네. 또 자랑질이야. 근데 진짜 예쁘지 않나요? <gasps> 자, 보세요. 진짜 예쁘지 않나요? <gasps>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그죠? 우와, 대박 예뻐. 자, 멀로가 어딨노? 여기 있다. 멀로 입고, 어, 이렇게. 또 피어리스, 피어리스. 자, 제가 볼게요. 피어리스가 입장이 막, 너, 진짜 얘 배춧잎 같았거든요, 피어리스가. 근데 이렇게 오므라지면서 너무 예쁘죠? 제가 지, 진짜 안 예쁜데 예쁘다고 하는 거 아니죠? 너무 예쁘죠? 음, 예뻐. <laughs> 정말 예뻐요. 그쵸? 요 아이들이 멀로하고 피어리스가 키우기가 되게 쉬운 아이들이에요.
자, 분갈이 완성. <laughs> 요거는 어, 어제 나눔했던 삼 두짜리 중에서 제일 못생긴 아이 하나 남은 거 제가 어, 분갈이해서 단독으로 키울 거예요. 여기 지금 이렇게 무슨 햇볕대로 해바라기처럼 길쭉하게 뻗쳐 있죠. 요거 이제 모양을 좀 잡아갈 거예요. 예쁘게. 한 몇 개월 걸리겠죠. <laughs> 한 육 개월에서 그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모양 잡는데. 요 아이, <laughs> 요 아이는 파스텔. 그리고 어, 너무 예쁜 먼로, 너무 예쁜 피어리스. 자, 마지막 더 즐감하실게요. 정말 예쁘죠? 누가 키웠는지 정말 예쁘네요. <laughs> 자, 요렇게 오늘은 분갈이 했습니다. 제가 키우는 아이 분갈이 영상 보여드렸어요. 뿌리 보셨죠? 실한 거? 요 아이들은 금방 활착, 뿌리 활착 할 것 같아요. 아, 예쁩니다. <laughs> 자, 요렇게 오늘은 요렇게 분갈이 완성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어떤가요? 너무 예쁘죠? 요 아이 말고 제가 사실 분갈이 할 아이들이 더 있어요. 근데 참고 참았거든요. 근데 다른 고수님들 보니까 분갈이를 자주자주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지금 보니깐요, 뿌리가 이렇게, 어, 튼실하니까, 어, 자주자주 갈아줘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초보님들은 조금 고민하면서 분갈이 하시길 바래요. 그리고 어제도 소나기가 되게 많이 왔어요. 산발적으로. 음, 앞으로 계속 그러겠죠? 요 여름을 아이들 관리 잘 하시고, 어, 그래서 무름병, 병, 병충해 피해 없는 건강한 다육생활 하시기 바라고요. 깍지벌레하고 무름병이 요즘 많아가지고, 어, 벌레 퇴치하고 또 무름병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저는 아직까지 없는데 저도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방이 중요하고 꼼꼼하게 살피는 것이 중요하니 우리 꼼꼼히 살피는 다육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 마지막에 아이들 즐감하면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